<laughs> 어떻게 끄지? 왜 불이 안 꺼지죠? 오케이. 29분에 선생님 불 껐어요. 밖에 롯데월드 타워, 롯데월드 보이십니까? 네. 어스아워에 동참을 선생님은 이제 하고 있는데 사실 저 롯데월드 타워가 꺼질까 하는 의심이 듭니다. 한번 일단 지켜보죠. 한 30초 정도 남았습니다. 롯데월드 타워는 밝게 불타오르고 있어요. 과연 꺼질까요? 어? 뭐지? 꺼지는 건가? 좀 꺼졌는데? 꺼진 것 같은데? 롯데월드는 안 꺼져요, 여러분. 놀이기구는 타야 되니까요. 근데 지금 롯데월드타워만 막 반짝이고 있던 불들이 지금 조명이 꺼졌어요. 보이시죠? 여러분들은 어스아워에 동참하셨습니까? 지금부터 1시간 어떻게 불을 끄고 있죠? 여기까지 롯데월드 타워 앞 선생님 집이었습니다. 지구야, 행복해라.